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에 하나님 아버지의 평안과 은혜의 쉼을 얻고 다시 일주일의 삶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평안과 감사로 아버지 앞에 일평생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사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저희에게 인도자가 되시며 보호자가 되어주셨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아버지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외에 그 어떤 기대도 할 수 없었던 것과 같이 이 시간 함께 하신 아버지로 인하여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저희는 저희의 게으름과 악함을 아오니 나태한 마음을 버리고 다시 열심을 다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르게 하소서. 이 시간 강팍한 저희의 마음에 믿음과 감동을 주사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옵소서. 만나 아버지의 생명 말씀을 저희에게 먹이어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육십칠 면입니다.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원래 벳새다는 갈릴리 바다 동북쪽에 있는 마을입니다. 그 마을에서 베드로와 안드레, 빌립이 살았었습니다. 그들의 고향이었습니다. 로마 황제 아우구스토의 딸 벳새다 율리오의 이름을 붙인 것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엔 참 많은 기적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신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엔 나중에 중풍병자를 고치신 베데스다라 하는 연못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벳새다에 도착하셨을 때 사람들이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기를 바라는 그들을 위해 맹인의 손을 붙잡아 마을 밖으로 그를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눈에 침을 뱉으시고 그에게 안수하셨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그를 안수하십니다. 그러자 그가 주목하여 앞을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볼 수 있었다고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눈이 뜬 사람에게 집으로 보내시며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 맹인은 태어나면서부터가 아니라 도중에 시력을 잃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닌다는 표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맹인에게 예수님은 침을 뱉으시며 안수하시는데 침을 뱉으신 부분은 앞서 귀머거리요 말 어둔하게 하는 사람을 고치실 때도 그러하셨으니 별다른 특징은 아닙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일반적으로 단번에 안수나 어떤 말씀이나 행동을 통하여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물리치신 것에 비하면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두 번의 안수하심을 통해서 맹인의, 맹인의 눈을 고쳐주셨습니다. 아예 앞을 보지 못한 맹인이 사람들의 움직임을 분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것만으로도 그에게는 놀라운 축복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시 그 눈을 안수하셔서 분명하게 고쳐주셨습니다. 이에 그 눈에 다시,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 고침받은 사람들은 두 가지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첫째는 자기가 나은 것을 사람들에게 전파, 소문을 내거나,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 어떻게 자신을 긍휼히 여기셨는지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마을로 들어가지 말라 하셨습니다. 사실 벳새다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빌립의 고향이며 나중에 빌립의 순교지이기도 하였으나 고라신과 더불어서 예수님의 기적을 놀라워하나 예수님을 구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기를 바라지 않는, 그래서 믿지 않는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만약 눈뜬 맹인이 마을로 가서 그가 눈뜬 것을 이야기하면 그들은 틀림없이 맹인을 눈뜨게 한 사람으로만 예수님을 생각할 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지도 않을 것임이 분명했습니다. 그러한 마을에서 그가 받은 은혜를 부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벳새다, 벳새다의 불신앙처럼 오늘 세상도 어떤 하나님의 고쳐주심을 놀라워하면서도 하나님의 응답에 놀라워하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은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기적을 바라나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불신한 세상 속에서 고침받은 영혼은 실족합니다. 복음은 날마다 전파되어야 하나 오늘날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이 믿음을 지켜나가야 하는지는 더 시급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성도는 거듭 고침을 받은 맹인처럼 거듭 은혜를 받으나 하나님의 구원을 부정하는 세상에 쉽게 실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세상 속에서 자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놀라운 체험으로만 기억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구원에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로 염려하십니까? 기적이 없음으로 염려하십니까? 아니면 예수님과 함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예수님의 구주되심을 부정하는 세상과 하나됨으로 염려하고 계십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처럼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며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을 준비합니다. 일주일의 마지막과 일주일의 시작이 아버지 앞에 예배하며 아버지의 구원하심과 예수님의 구주되심을 확신하는 시간으로 채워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유혹과 환난 속에서 세상 흔들리고 세상에 흔들리고 희석되어 우리 믿음이 더욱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음에도 아무런 문제조차 느끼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육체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믿음도 이렇게 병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과 육을 고쳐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고쳐주시옵소서. 우리의 오늘 맹인의 눈을 더욱 완전하게 고쳐주신 같이 악한 세상을 분간하는 우리의 믿음의 눈도 더 완전하게 고쳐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세상에서 조금도 희석되지 않는, 잊어버리지 않는 믿음을 주사 우리가 바꿔지지도 않고 세상을 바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드리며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예배가 곧 임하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환영하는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